네, 할렐루야. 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4장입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네, 8절부터 10절, 우리 몇 절 안 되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사람이 앉아 있었다. 그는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 되어서 걸어본 적이 없었다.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바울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알고는 큰 소리로 그대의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였다. 아멘. 네, 10절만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그대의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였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영적 분별력을 가집시다.
영적 분별력을 가집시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네, 영적 분별력을 가집시다 라는 말씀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인터뷰 영상을 하나 봤었습니다. 최근에 봤는데 그 인터뷰 영상 중에 어떤 사람이 나왔었냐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청년인데요. 27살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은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연봉도 높았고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관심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인터뷰에 나온 이유가 뭐였냐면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인터뷰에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돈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27살 때, 지금 27살인데 27살까지 번 돈이 한 2억 5천 정도 된대요. 좀 많은 돈을 벌었잖아요. 많은 돈을 벌었음에도 불구하고 빚이 5억이 넘는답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2억 5천을 벌어서 3억 넘게 대출을 받아서 코인에 투자했대요. 그래서 5억이 넘는 돈을 빚지고 그리고 나서 이 돈을 메꾸기 위해서 회사도 다니고 매일매일 알바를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인터뷰에 나와서 자기 열심히 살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사람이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떻게 살 겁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사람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서 돈을 모아서 다시 코인에 투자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이 사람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자신의 장고를 보여주면서 빚은 이렇게 많지만 자기에겐 희망이 있다. 자기에게는 희망이 있다. 자기에는 최선을 다하는 삶이 있고 그 목적과 방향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누구나 목적도 있고 방향도 있고 그리고 삶의 의지도 의지도 있게 이 세 가지를 가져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청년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네. <laughs> 네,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만 좀 안타깝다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이 청년이 나아가는 방향이 올바른 방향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줄을 믿습니다. 이 청년에게 이 인터뷰를 진행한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돈을 벌어서 다른 사람에게 도와줄 의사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청년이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남을 왜 도와줘야 합니까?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 몸 건사하기도 힘든데 내가 남을 왜 도와줘야 합니까? 라는 말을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이 또 다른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웃이 당신을 도와줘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이 청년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이웃이 나를 도와주면 정말 좋죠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인터뷰를 보고 나서 저에게 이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제가 남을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이고 말씀을 따라가기에 최선을 다해서 따라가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하면서 남을 도와주는 거, 그걸 하고 싶습니다. 다른 이웃이 저를 도와주는 걸 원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도 원합니다. 우리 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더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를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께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아멘.
네, 아멘. 네. 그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시고 마음속에 새기셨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매일 주일에 예배를 나오는, 그리고 말씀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는 내가 다른 일을 내 일처럼 도와주는 사람이었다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에게 은혜를 받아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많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질문을 던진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왜? 라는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왜? 무엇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도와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면 바울이 나오고 바나바가 나옵니다. 바울과 바나바. 바울과 바나바가 나오는데 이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을 쫓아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쫓아갔던 사람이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여행을 시작합니다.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전도여행을 시작하는데 이 전도여행을 시작함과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 천국에 대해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부활 예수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 왜 주님이 우리를 도와야 되는지, 왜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바울과 바나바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선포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다, 진리다, 내가 삶을 잘못 살았구나, 하나님의 말씀만이 정답이고 진리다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경험과 내 생각과 내 주장이 옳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를 시작했던 대상이 바로 유대인이었는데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전도를 했을 때 이 유대인들이 전도를 받고 이방인까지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중에 바울과 바나바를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이방인으로 전도가 들어가는 것을 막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말씀의 능력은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전파되는 귀한 생명력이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으로 살고 이 말씀이 전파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명으로 살아나는가, 우리는 어떻게 생명으로 살고 있는가를 우리를 돌아볼 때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돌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생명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생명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은 이런 것이야. 너희들이 생각하는 믿고 따르고 율법만 지키는 인생이 아니라 그 율법대로 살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잡는 인생이야 라는 것을 계속 계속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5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합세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 6절에 사도들은 그것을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에 있는 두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피하였다. 7절 그들은 거기에서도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핍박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끈을 놓지 않았던 사람이고, 이 복음의 씨앗을 가지고 그 옆에 지방으로 가서 또다시 복음을 전했던, 생명으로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들이 핍박과 박해를 당하면서까지도 복음으로 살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들은 천국의 가치를 알았습니다. 이 땅에서의 축복보다, 이 땅에서의 영광보다 천국의 것을 사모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더 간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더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생명으로 삽시다. 생명으로 삽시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리고 나서 루스드라에 이제 내려옵니다. 박해를 피해서 내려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4장 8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사람이 앉아 있었다. 그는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 되어서 걸어본 적이 없었다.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 내려오니 지체장애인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지체장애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clears throat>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던 이 사람에게 바울과 바나바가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 지체장애인을 생각했을 때 어떻게 생각했었냐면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한 몸을 줬는데 장애가 있다라는 것은 유대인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 봤기 때문에 이 사람은 외로움과 고난과 고통이 가중되는 삶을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이 사람의 친구가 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어떤 사람도 이 사람과 대화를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외롭고 쓸쓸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왜 이 사람이 성경에 적혔을까요? 왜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적혀서 우리가 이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을 듣고 왜 이 사람을 나누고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사람은 첫 번째로 듣는 귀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14장 9절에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바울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알고는. 이 사람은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바울이 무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예수를 품은 사람이다. 구원을 위한 위해 나아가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라는 것을 바울과 바나바가 계속해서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들었던 지체장애인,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이 얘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들었던 소리는 복음의 소리였습니다. 이 사람이 들었던 것은 복음의 소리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세상의 소리를 들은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은 사람들의 소리를 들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복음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복음의 소리는 뭡니까? 복음의 소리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리를, 이 좋은 소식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 품었습니다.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바로 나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이 지체장애인들을 보면서 말을 합니다. 장애가 있으니 같이 가면 안 되겠다. 장애가 있으니 내가 이 사람과 어울리면 급이 낮아지겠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두 번째로 믿음이 있는 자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 14장 8절 후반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알고는. 무슨 믿음입니까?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었습니다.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살아갑니까? 믿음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 종류가 있어요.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믿음, 내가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믿음, 또는 내가 로또를 맞을 수 있는 믿음, 내 사업이 잘 될 믿음, 내 건강이 영원할 것 같은 믿음, 이 상황이 해결될 것 같은 믿음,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것 같은 믿음. 이 지체장애를 가진 사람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누구를 위한 믿음입니까? 우리가 가지는 이 믿음들이 누구를 위한 믿음들입니까? 내 삶이 더 영유하기 위해서, 더 좋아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그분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그것에 감사드리고자 하는 그 믿음을 가집니까? 이 믿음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렇죠? 성경엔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이 지체장애를 가졌던 이 사람은 바울이 선포했던 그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나도 나을 수가 있겠구나. 나도 내 삶이 변할 수 있겠구나. 여러분, 이 믿음이 있는 자에게 누가 찾아가십니까? 예수님의 사람들이 찾아갑니다. 되게 놀라운 얘기예요. 이때까지 성경을 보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님, 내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가만히 있는데 바울이 찾아갑니다. 바울이 찾아가서 그 사람의 믿음을 보게 됐습니다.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이 사람에게 있구나 라는 것을 바울이 알게 됩니다. 이거 재밌는 스토리죠. 바울이 무엇을 본 겁니까? 이 사람 안에 있는 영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바울이 능력이 많아서 이 사람의 나의 능력을 통해서 이 사람을 끄집어내겠다, 일으키겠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바울은 자기가 가진 영적인 분별력을 통하여 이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상태입니까? 이 사람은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믿음 있는 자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과 같은 목적을 가진 자였어요. 방향이 같았던 자였습니다. 뭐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원의 그 확신을 가지고 자신이 낫기를 소망하는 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가졌던 영적 분별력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건 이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건 영적 분별력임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영적 분별력을 가집시다.
영적 분별력을 가집시다.
영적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가족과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대화를 할 때 뭐라고 해요? 아, 저 사람과 나는 통하지 않는구나. 저 사람과 나는 되게 안 맞아. 저 사람과 나는 뭔가 달라. 계속해서 그런 생각하면서 상대를 깎아내리거나 내가 더 높다라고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바울은 그런 걸 떠나서 그 사람이 바울과 급이 맞습니까? 바울이랑 완전 급이 달랐어요. 바울은 많은 사람들이 선생이라 불렀던 사람이고 모든 것을 다 경험하면서 최고의 집안 자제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향기를 느꼈던 그런 놀라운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걸어다니면서 예수님 복음을 전하고 밖에까지 몸으로 받아가면서 제자들, 그 밑에 딸려있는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던 이 사람이 이 지체장애인과 급이 맞았냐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꺼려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봤던 건 뭡니까? 영적인 분별력이었어요. 이 사람이 문제가 있어도 이 문제 안에 뭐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는 마음이 있구나. 이 사람 안에 믿음이 있구나. 이 사람 안에 나을 수 있는 영적인 것을 뭔가를 사모하는구나가 바울이 봤던 거였어요. 이 사람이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제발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지도 않았어요. 바울은 그냥 다가갔어요. 왜요? 나와 목적과 방향이 같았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의 눈으로 영혼을 보게 된다면 그 영혼의 울부짖음을 알게 됩니다. 주님의 눈으로 그 영혼을 바라보며 주님께 보낸다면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를, 어떻게 품어야 되는지를 주님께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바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이고니온에서 그 위쪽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따랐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바로 여기 지금 그 다음 곳으로 오면서 이 지역으로 오면서 지체장애를 만났는데 이 지체장애를 바울이 신경 쓰지도 않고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지체장애를 쳐다보면서 선포합니다. 똑바로 일어나 걸어라고 말해요. 놀라운 스토리입니다. 모든 것을 다, 모든 커리어를 다 걸고 바울이 한 선포의 내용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바울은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해도 그만 아니었어요. 안 해도 그만이었는데 왜 이런 행동을 보입니까? 바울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보내는 것에 초점을 잡았다라는 거죠. 10절, 큰 소리로 그대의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였다. 아멘.
아멘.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일어나 걷는 행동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것을 꿈꾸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 뭔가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갑니다. 그걸 꿈이라 그래요. 꿈. 그런데 그 꿈은 이루어지는 순간 꿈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또 다른 꿈을 꿔야 돼요. 결국 뭐예요? 갈급함이 계속 찾아온다는 얘기예요. 세상적인 꿈은 계속해서 갈급함이 찾아옵니다. 영적인 꿈은 어떻습니까? 이걸 넘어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지체장애인이 복음을 듣자마자 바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일어나 걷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될 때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주님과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제가 한 영상을 봤는데 레즈비언과 그리스도인이 대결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레즈비언들이 길거리에서 자기가 레즈비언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막 걸어다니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그리스도인이 가서 레즈비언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짓지 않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 레즈비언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레즈비언이 될 수 있게 내 생각을 집어넣는 건 하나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크리스찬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정확하게 분별을 하자면 네 머릿속에 넣은 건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분별력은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 사람들이 모시는 신들이 있어요. 그 세상 사람들이 모시는 신은 성경에서 뭐라 그래요? 사단이라고 합니다. 요한일서 이 세상의 임금은 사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마귀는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어떻게 만드냐면 굉장히 논리적이고 사실적이고 현명하고 지혜롭게 사람과 사람의 관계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동성애를 뭐라고 합니까? 한 단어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동성애를 사랑하라라고 말을 해요. 왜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 것처럼 동성애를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라고 말해라. 왜요? 단 한 가지죠. 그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런데 동성애가 죄가 아닌 이유가 없다. 다시 말하면 동성애도 죄인이잖아요. 모든 사람도 죄인이잖아요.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랑해라라고 주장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맞는 얘기입니까? 맞는 얘기죠. 그런데 그런데 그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무엇을 사랑해야 될지, 그들의 행동을 사랑하라는 게 아니죠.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합니다. 내가 우리 친구와 가족의 잘못된 모습을 보면서도 그들을 사랑하라는 말은 그들의 행동을 눈 감아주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또 뭐라고 해요? 요즘에 반려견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세상을 동물을 가족처럼 아끼는 것을 뭐라 그럽니까? 배려와 관심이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동물을 배려와 관심을 넘어서 어디까지 갑니까? 사랑하는 것까지 가요. 그래서 동물이랑 결혼하잖아요. 아세요? 동물이랑 결혼합니다. 동물이 죽으면은 장례도 치러주고 정말 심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뭐라 그래요? 다스리라고 돼 있어요. 다스리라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울을 통해서 배운 내용이 우리의 삶을 주님께 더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말씀의 결론을 맺겠는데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의 시작은 우리가 듣는 귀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을 들을 것입니까? 바로 복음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살아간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셔서 우리가 부활의 메시지를 가지고 살 수 있다라는 그 복음의 핵심을 우리가 듣고 우리가 고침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삶이 이렇게 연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주님의 복음이 내 안에 있다면 이 생명된 복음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누가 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으로부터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마지막으로 인사합시다. 진리를 붙잡읍시다.
진리를 붙잡읍시다.
진리를 붙잡읍시다.
진리를 붙잡읍시다.
네, 영적 분별력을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